느헤미야는 나라가 회복되기 위하여 울며 슬퍼하며 금식하며 목숨을 걸고 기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 느헤미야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느헤미야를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들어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나라를 위하여, 한국교회를 위하여 이 느헤미야의 심정으로 통회하며 자복하며, 하나님이여, 이 기회가 어떤 면에서 나에게 위기 속에 기회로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저가, 우리 가정이, 우리 몸된 교회가 쓰임받는 청지기로서, 쓰임받는 가정으로서, 쓰임받는 교회로서 세워달라고 우리 믿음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구하며 주의 영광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함께 헤쳐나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